안녕하세요. 대전에 있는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오늘은 오전에 뭐 아우 되게 바빴어요. 버스도 중국산 뭐 이상한 회사 거 저 수리해달라 왔는데 아 뭐 엠디오하고 안 맞으니까 뭐 컨트롤러도 안 맞고 다 안 맞고 뭐 케이블 안 맞고 안 맞아가지고 그거는 그냥 점검만 하고 보내고, 한 분은 오셔서 저소음 펌프 달고 가셨는데 그분도 바빠가지고 음, 그 카메라 잘 못 찍고, 어, 어제 카니발 작업한 거는요, 어, 아침에 출고해서 나갔고요. 오늘은 저소음 펌프 한 번 더, 더 다신다 그래서 오셨어요. 어, 오늘은 엘피지 차량이라 한번 동영상 촬영 한번 해볼게요. 어, 작업사님, 작업, 작년에 작업해 놓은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작, 올해 와서 점검도 하고 저소음 펌프도 달고 가시는 분이에요. 네, 작업한 거 자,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차량은요 엘피지고요. 이런 식으로 통 달려서 작업을 한 차량이에요. 어, 저소음 펌프 달렸고요. 음, 간수로 오 단을 놔갖고 좀 시끄럽네요. 음, 밑에 작업한 거 보여드릴게요. 어. 어, 이 엘피지라 탱크가 있어가지고, 어, 고객님이 혹시 몰라서 실리콘을 더 쏘, 쏘, 쏘셨대. 이런 식으로 펌프 여기 달렸고, 저기 연료 필터 이런 식으로 작업해서 소음기도 저쪽에 놓고 이렇게 작업을 작년에 했습니다. 오늘은 일산화탄소 점검하고 펌프 단 것도 확인하고 그래서 출고를 할게요. 어, 이런 식으로 통도 나와요. 저희 제품에도 통도 나오니까요. 엘피지도 이렇게 다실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엘피지 탱크 있는데도 다 해서 작업 가능해요. 냄새가 뭐 그렇게 심하다고 하진 않으시더라고요. 그러면 인사 멘트 좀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어, 소리 조용하네. 진짜 조용하죠? <laughs> 네, 그랜드스타렉스 엘피지, 엘피지였어요. 그랜드스타렉스 엘피지도 안 대보고 뭐 기름 냄새 나고 막 그런다고 하셔서 저기 하시는데 저렇게 달아도 크게 냄새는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. 괜찮다고, 나쁘진 않다고. 응. 그리고 캠핑카도 구조 변경하셔서 잘 다니시고 하시는데 뭐 맥스팬을 달려갖고 그런지 냄새는 그렇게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어. 이따가 뭐 한 분 점검 오시고 한 분은 견적 받으러 오시고 하는데, 네. 어, 아직까지 일정이 또 없네. 놀아야 되네. <laughs> 오늘 정리 좀 하고 오신 분들 자 저기도 하고 해서 아, 아 마무리 좀 쉴게요. 얼른 오세요. 안 바쁠 때 다세요. 너무 바쁠 때 다시지 마시고. <laughs> 아, 그리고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어, 그거 눌러주면 좋더라고. 그러면 가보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대전에 있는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. 바이바이. 들어가십시오. 너 이제 잘하네 멘트.